불교 전통 방식으로 이어져 온 천도의식 양주 청련사 생전예수제가 올해 경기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뒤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1200년 전통을 간직한 청련사 생전예수제 전승과 발전이 기대됩니다. 보도에 박준상 기자입니다.
올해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66호로 지정된 생전예수제가 선행된 양주 청련사. 해금, 접대 등 사면육각의 선율이 대적광전을 가득 채우자 귀인을 모시고 법회를 고하는 시련 행렬이 시작됩니다. 어산단을 이끄는 어장 상진 스님의 짓소리는 전통 곡조와 어우러져 부처님의 소리 법문성으로 나투면서 사부대중의 감흥을 고조시키고 혼령을 맞이하는 제대령, 삼독을 지우는 관욕에 이어 속계의 금전과 경전이 담긴 경함을 머리에 이고 초월적 세계로 옮기는 이훈 의식을 마치면 비로소 자신의 행업을 닦기 위한 예수시왕 칠제가 설행됩니다. 살아있는 자가 죽기 전에 미리 제를 지내 명부시왕전에 덕을 쌓아 극락왕생될 수 있다는 믿음에서 생긴 의례 생전 예수제. 음력 9월 9일 중양절 봉행되는 청련사 생전 예수제는 올해 경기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되면서 역사성과 예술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생전예수제는 사찰 곳곳에서 설행되고 있지만 지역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곳은 서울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봉은사와 함께 국내 두 곳뿐입니다.
불교의 의식은 우리가 단절돼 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단절됨이 없이 이걸 이끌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 청련사의 목표이고 또 어떻게 부처님의 시봉자로서 할 도리를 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는 진행해 가고 있다고 봅니다.
1200년의 전통을 가진 청련사 생전예수제는 사중 스님을 통해 수대에 걸쳐 전승됐고 어장 상진 스님의 법맥을 이어오면서 전통 장엄의 여법한 전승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 스님은 법어에서 생전 예수제를 지내는 이유는 무상한 육신이 아닌 법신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요즘엔 생전 예수제를 불교 제의식이 아닌 이웃 종교의 행사로 알고 있는 경우도 있다며 불교 전통 문화를 활성화하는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왜 예수를 재지내요? 그래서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아, 예수를 재지낸다며요. 예수를 무슨 죄를 지내? 밖에다가 예수제라고 써놓은 게 이제 생각이 났어요. 아, 얘네들이 생각하기를 예수를 재진해서 저리 보내보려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불교 전통문화이자 소중히 여겨야 할 문화재인 생전 예수제의 보급과 대중화를 위해 양주 청련사는 오는 8일 청련사의 법맥과 상진 스님의 범은성 세계를 주제로 한 학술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인구 감소와 탈종교화 등으로 불교 의례가 단절 위기를 겪는 상황에서 생전 예수제 등 전통문화를 원형대로 되살리고 활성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세상을 맑고 그리고 밝게 그리고 정화하는 생전 예수제의 의례와 수행은 코로나19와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 있는 우리 시민들에게 큰 마음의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사중 스님들이 지켜온 전승의 역사를 간직한 청련사 생전 예수제는 신앙적 의례를 넘어 인류 문화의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